자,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이름이 이정수, 저희 학원 이름이 정수학, 제 이름이 정수니까 제가 이 학원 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논현고 같은 케이스, 자, 이제 숫자 한번 보실게요. 논현고 같은 케이스는 보이세요? 좀 전에 고잔에서 문과 아까 30, 40 막 이랬었죠. 0, 5, 0 이렇게 됩니다. 자, 논현은 전형적인 문과 학교입니다. 학급 수가 문과 8개, 이과 2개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이과에서 등급 안에 이것도 이따 제가 또 보여드릴 자료 오늘 많이 좀 보여드릴 거예요. 많이 여러분들 어머님들 이제 많이 개안을 하실 텐데, 이따가 제가 보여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학교 학생 수도 보여드릴 겁니다. 나중에 수능을 선택하고 할 때도 그 선택한 학교 그 과목의 학생 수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그죠? 100명 중에 4%하고 10명 중에 4%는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명수 많은 쪽으로 가는 게 조금 더 유리하죠. 명수 많은 쪽으로 가는 게 조금 더 유리하고요. 이과 학생이 시험을 정말 못 봐도 난 정말 저 밑으로 더 내려가고 싶어 라고 해도 4등급 이하로는 잘 안 내려갑니다. 왜냐하면 밑에 문과 친구들이 너무나 굳건하게 지키고 있기 때문에 그 벽을 뚫기가 이과 계열에서는 정말 일주일 내내 잠만 자고 아무것도 안 하고 시험을 봐도 5등급 되기가 만만치 않아요. 확고한 문과 친구들, <laughs> 콘크리트 벽 같은 단단한 문과 친구들이 버티고 있는 학교가 반대가 됐죠. 얘도 덮어놓고 보면 수시입니다. 수시인데, 자, 문과 계열이 뭐죠? 수시고요. 그죠? 이과 계열이 뭐죠? 정시. 아까랑 바뀌었죠. 그죠? 이제 그런 색깔들이 없지 않아 있는 겁니다. 이렇게 그냥 두리뭉실하게 야, 거기는 좀 공부하는 분위기지 어떠지 이런 게 아니고 정확하게 수치적으로 보시면 아는 만큼 보입니다. 아는 만큼. <clears throat> 이런 여러 가지 방법이 있고 뭐 또 하는데 잘 모르시겠다 그러면 그냥 저한테 맡기시면 됩니다. 어제만 하더라도 두 명의 친구가, 노년 친구하고 고잔 친구가 와서 자기 탐구 보고서 그다음에 독서 감상 뭐 이렇게 했는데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 알았어. 그럼 우선 수업 들어가 있어. 그리고 제가 10분 만에 다 만들어서 이만큼 이만큼 만들어서 다 보내줬습니다. 그래서 그냥 서론 본론 결론, 제가 이 책을 읽고 <laughs> 느낀 점과 앞으로 제가 무슨 활동을 할 것이며, 그래서 넌 앞으로 이렇게 하면 돼. 그래서 아, 네. 그래서 너는 이거 보고 너는 이걸 느낀 거야. 아, 네. 그래서 저는 그런 거 하는 놈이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 것까지도 제가 싹 다, 그러니까 제가 그 하는 건 뭐냐면, 그냥 니들은 공부만 해. 탐구 보고서 수행평가 이런 거 할 때 그냥 나한테 다 갖고 와. 그러니까 뭐 진짜 어저께 한 명 같은 케이스는 미적분에서 도함수의 활용을 갖고, 걔도 마찬가지. 도함수 활용을 해서 시장 경제에 접목된 것을 갖다가 자기가 어떤 걸 느끼고 거기서 앞으로 어떤 활동을 해야 될지를 갖다가, 그냥 걔가 말하면서도 자기가 무슨 말하는지 몰라. <laughs> 지가 말하면서도 이렇게 하는데 근데 이걸 제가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래 알았어, 잠깐만 기다려. 그러니까 제가 어저께 이거 새벽 5시까지 했다고 했잖아요. 그럼 이걸 제가 다 만들고 어머님들 아버님 모셔놓고 실수하지 않고 버벅하지 않고 오래 했지만서도 하기 위해서 또 보고 또 보고 막 바쁜 와중에 그래 알았어 없어 제가 옆에서 포스트잇에다 적어놓고 근데 제가 이제 뭐 금요일까지 해야 돼. 아, 금요일이 무슨 금요일이야. 20분 뒤에 카톡 내가 보낼게. 그래서 그냥 15분 만에 딱 해서 카톡 쫙 바로 보내줬죠. 바로 옆강실에 있었거든요. 카톡 딱 보내니까 좀 이따 수업하는데 와! <laughs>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우리 애가 이 성향, 아이 성향 내가 좀 뭐가 특출하지 않고 약간 좀 두리뭉실해 여학생인데 그러면 방문 괜찮습니다. 아주 뛰어난 학교, 아주 뛰어난 학생 그런 것도 아니고 그냥 알아서 이런 것은 잘 챙겨주면서 본인이 사부작 사부작해서 자기 걸 챙겨가면 무난하게 큰 경쟁 없이 인명 가서 머리 터지지 쥐어뜯기지 않고 인명 같은 케이스라든지 고장 같은 케이스라든지 논현 이과 같은 케이스에서는 특유의 여학교의 경쟁 구도가 있어요. 애가 이제 막 67점이었고 70점이었는데 그럼 고등학교 올라가서 7점 맞으면 정말 잘한 거거든요. 중학교 때 7점 맞았는데 제가 좀 이따 하겠지만 곱하기 2를 하면 되는데 7점 맞았다는 소리는 더블로 공부 열심히 한 거예요. 근데 엄마는 따더블로 실망해가지고 학원 옮긴다니까. 근데 제가 이렇게 또 얘기하잖아요. 그래도 우리 애는 아닐 거야 하면서 또 옮기십니다. 어쨌든. 괜찮아요. 또 저쪽에서 오니까. 네. <laughs> 계속 우리만 나갔으면 제가 어떻게 먹고 살아요. <laughs> 옵니다 또. 그죠? 지역 인재 전용으로 가는 겁니다. 지역 인재 전용 가는데 대신에 그 지역의 충청도, 전라도, 부산, 경상도에서 얘네 잘한 애들이 서울로 올라와야 되는 최상위권 애들이 그냥 그 지역에 머물러 있어서 여기 명수가 남는다는 거지요. 송도고 같은 케이스는 수능 준비하기에도 괜찮고 수시 준비하기에도 괜찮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상위권 친구들한테. 도림고 같은 친구는, 도림고 같은 학교는, 친구가, 도림고 같은 학교는 수시 준비하는데 괜찮은데 정시 준비하는데 조금 뻑엽지 않나. 솔직히 다 또이또이긴 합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서울에 있는 막 이런 극, 그다음에 특목고가 아닌 이상 비슷비슷한데, 아까 제가 그 과목에서 뭐 편제 이런 게 있었잖아요. 그걸 봤을 때 도림고는 상위권 친구들한테는 수시 준비하는데 괜찮다. 남동 송초는 거의 비슷비슷합니다. 비슷비슷한데, 그러니까 정시 준비는 비슷비슷한데 수시에서 남동이 조금 더 잘 챙겨주는, 그러니까 생기부를 조금 더 잘 챙겨주는 그런 게 좀 있어서 저는 항상 이런 생각입니다. 저의 열정이 식으면 우리 아이들의 열정도 식는다라는 생각으로 정말 뜨겁게 항상 열정. 이 열정이 떨어지면 저는 이제 그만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열정이 떨어진다는 소리는 재미가 없고 이런다는 소리인데, 아직 제가 나이가 모르겠어요. 어떻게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이제 내일 모레 곧 50인데 그래도 아직까지 저한테 열정 있고 막 뜨겁게 해주는 그런 게 감사하고 이 열정 식지 않게끔 새벽까지 하는 거 그거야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